네, 안녕하세요. CLE 액정보호필름 내비게이션이랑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계기판, 클러스터로 작업을 할 겁니다. 저희가 필름 두 가지인데 일반 지문 방지가 있고 투명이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거예요, 둘 다. 지문 방지는 이렇게 파랑색 이형지가 돼 있고, 투명은 투명 이형지로 돼 있습니다. 일단은 차주분께서 투명을 원하셔서 일단 지문 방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문 방지. 그리고 동봉되어 있는 박스 안에 보시면 헤라나 먼지 제거 스티커, 일회용 클리닝 티슈. 먼저 일회용 클리닝 티슈로, 이거는 이제 먼지를 닦으라는 게 아니라 이물질이나 지문을 닦는 용도입니다. 지문을. 그래서 이거는 뭐 따로 swap할 필요 없어요. 뭐 알코올 솜으로 한번 닦고 마른 수건으로 닦고 그럴 필요 없이 저희 일회용 클리닝 티슈 자체가 에탄올 성분이 있어서 바로 수분이 증발합니다. 세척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 다음에 먼지 제거는 이 먼지 제거 스티커로 이렇게 보이는 먼지들을 이렇게 점착 시켜줍니다. 점착. 그 다음에 1번 스티커가 점착면입니다. 점착면. 그래서 위에 있는 1번을 한 필름 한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벗기고 위에 상단 맞추고, 너무 딱 맞추지 마세요. 너무 딱 맞추면 정 사이즈보다 저희가 작게 제작해요. 너무 딱 맞추면은 나중에 먼지가 쌓여서 들뜸이 발생돼요. 들뜸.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보고 기포를 빼면 되는데 저희가 좀 보여드릴 게 있어요. 기포 대충 뺐어요. 2번 이형지를 제거하는데 천천히 뜯으시면 기포가 좀 덜 생겨요. 만약에 빨리 빼면은 이렇게 기포가 생겨요. 빨리 빼면. 근데 천천히 천천히 떼면 기포가 좀 덜 생깁니다. 천천히 떼면 일이 좀 더 수월하죠. 저희 필름의 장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점. 에어프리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필름 부착하기 전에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 대전 방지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필름이라는 건 이형지를 제거하면 정전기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먼지가 필름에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방지하고, 지금 기포가 차 있잖아요. 저희가 기포를 잘 빼는 이런 에어프리 기능, 필름에 에어프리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에어프리. 네, 기포가 굉장히 잘 빠지죠. 굉장히 간단해요. 굉장히 쉬워요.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클러스터를 보여드릴게요. 클러스터 또한 1번 스티커 이렇게 3분의 1 정도 벗겨집니다. 3분의 1 정도 벗기고 나서 상단 기준 맞추고 1번 이형지를 쭉 빼줍니다. 헤라를 안 밀게요. 어차피 에어프리 기능이 있어서 쉽게 잘 빠집니다. 기포가 정말 잘 빠지죠. 이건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누구나. 이 기포 빼는 거는 어린 아이들도 와서 가볍게 이렇게 헤라로 스퀴징만 해도 뺄 수가 있습니다. 지문 방지라고 하면은 이제 저반사 필름인데 이 시인성이 좀 탁하지 않나요? 뭐 이런 거는 이제 저희가 AG 저반사 필름의 최대의 단점, 레인보우 현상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 막 무지갯빛 나는 게 있는데 그게 최대 단점인데 저희는 이제 그걸 억제했습니다. 억제해서 좀 더 밝은 시인성을 이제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문이 안 묻어요. 이렇게 쓱쓱거리는 슬립감, 요즘 흔히 말하는 뭐 종이질감이라고 표현도 많이 하더라고요. 이렇게 뭐 터치도 물론 잘 됩니다. 터치 안 되면 이상이 있는 거예요. 근데 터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처럼 화면이 켜진 상태에서 시공 시, 그럴 때는 바로 정상 터치는 안 되지만 그래도 몇 시간만 지나면, 시동 끄고 몇 시간만 지나면 다시 정상 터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투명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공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좀 더 이번에 투명은 바로 시공해 보겠습니다. 얘는 말 그대로 투명이에요. 투명. 순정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투명을 선택하시면 되고, 지문 묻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문 방지 선택하시면 되고, 굉장히 간단해요, 시공하는 거는. 그래서 간혹 그런 질문도 받습니다. 뭐가 더 좋나요? 더 좋은 건 없고요. 그냥 단지 취향 차이입니다. 취향 차이. 클러스터도 바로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네, 얘는 말 그대로 투명이에요. 투명. 엄청난 이제 시인성을 발휘하기 때문에 순정 느낌 나면서도 스크래치를 보호가 됩니다. 코팅이 또 필름 표면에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세척하는 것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투명도 그렇고 지문 방지도 그렇고 이렇게 시공을 다 했는데, 영상에 보신 것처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가 더 좋은 게 없습니다. 단순히 취향 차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내비게이션의 계기판이랑 한 세트가 아닙니다. 내비게이션 따로, 계기판 따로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간혹 내비게이션은 지문방지, 계기판은 투명 이렇게 구매하신 분도 있고, 여기는 지문방지, 여기는 초고투명 하신 분도 계시고, 지문방지, 지문방지 하셔도 되고, 좀 선택폭이 넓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